성부, 성자, 성신이라는 이것이 삼위일체다 하는 이 문제가 이게 왜 이런 이 거지 같은 뭐 이런 것들이 잠깐만 얘기되느냐. 이게 예수의 신화 때문에 생겨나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뭐 다시 부활하고 뭐 이런 이상한 신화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상한 신화들이 있기 때문에 유대교만 해도 이런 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라는 이 공관복음서는 소박한 유대인들의 예수 이야기고 뭐 기적을 얘기해도 하여튼 예수 이야기인데, 지금 이런 것이 나오게 되는 거는 전부가 요한복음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초기 교부들은 이 삼복음서는 쳐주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이 초기 교부들에서 보면은 전부 인용을 요한복음을 가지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이 그만큼 인기가 좋았는데, 왜냐하면 이거는 뭐야? 예수를 로고스로, 추상적인 존재로 이 어둠의 세계에서 빛으로 내려왔다. 이게 소위 말해서 지금 네오플라토니즘, 이 희랍 철학의 영역 그걸 분리하는 이 전통의 것이 지금 요한복음으로 내려온 거거든요. 요한복음으로. 예수를 그냥 말씀이라고 하는 이 추상적인, 이게 사실은 뭐 우리가 얘기했지만 스토익 학파에서부터 나온 거 아니에요. 스토익 학파라는 게 하나의 우주의 그 원리가 있다. 문제는 성자 예수를 성부와 성자를 하나로 볼 수가 없다는 게 그 당시엔 상식적인 이론이었죠. 상식적인 그 당시 사람들이 초기 교부에서는 이 성부 성자가 이게 같을 수가 없는 거다. 성부는 성부고 성자는 예수는 그냥 인간 예수, 응? 인간 예수고, 뭐 잠깐 이게 내려와서 여기서 있다가 다시 올라가던 그 인간은 인간으로 죽었으면 인간은 죽는 거지. 뭐 이게 또 다시 이렇게 뭐 부활하고 이런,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그러니까 예수를 인간화시키는 철학이 기본이었단 말이야. 초기 기독교에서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냐면 성부와 성자는 그렇게 얘기를 자꾸 하니까 인간과 하나님과 이것이 둘이면서 하나다. 이런 애매한 얘기가 지금 뭐냐면 니케아 정교회의 이 삼위일체론으로 정통파 이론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삼위일체라는 게 뭐 별게 아니고 성부와 성자, 이게 성령은 이건 딴 문제고, 성부와 성자 이것이 위는 다르지만 하나다. 요 애매한 이론을 가지고 이 모든 그 당시의 논의를 절충하려는, 소위 말해서 그게 아타나시우스의 승리가 되는 거죠. 그 기봉이라는 사람이, 그 로마 제국의 쇠망사를 쓴 사람이 이런 상황에서 기독교가 성장한 이유를 5가지로 정리했다고 그러는데, 유대교로부터 유래는 했으나 그 유대교가 가지고 있던 그런 어떠한 narrow하고 아주 편협하고 unsocial한 그 비사회적인 그런 것들을 다 정화한, 일단은 그런 비포용적인 그런 것은 다 바꿨지만 그 기독교 자체는 또다시 뭐야? 아주 inflexible하고 비타협적이고 비관용적이고 엄격성을 유지했다는 것이 그리스도교의 성장의 큰 이유다. 두 번째는 내세의 이론이죠. The Doctrine of the Future Life. 새로운 상황이 생길 때마다 이렇게 그 improve된, 개조된 내세관. 그러니까 내세관을 하되 그 내세관을 상황에 맞게 끊임없이 조절해 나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초기 기독교의 특징인 기적의 영향력이죠. Miraculous powers. 기적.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The pure and austere morals of the Christians. 기독교인들이 순수하고 엄격한 도덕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도 그 수도승들의 그런 엄격성이 있었죠. 초기 기독교는 말이야. 나중에 우리가 말하는 카톨릭의 그런 거하고 달리 초기 기독교에는 그런 게 있었다는 거지. 다섯 번째, 로마 제국의 심장부에서 시작하여 점차 강한 독립국가로 형성되어 간 그리스도교 사회의 통합과 규율성. 기독교 사회의 통합성과 규율성. 굉장히 그 규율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도 딴 조직에 비하면은 이런 것들이 기독교가 성장하게 된 이유다. 초기 기독교는 하여튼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복잡한 논쟁을 거쳐서 만들어진 것이고, 하여튼 이 Gnosticism, 영지주의로부터 Arianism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쭉 내려오는 소박한 인간주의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전부 탄압하면서 카톨릭 정통주의가 만들어진 것이고, 그러면서 아주 편협한 형태의 종교가 된 것이죠. 서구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기독교 정통주의와의 끊임없는 그 텐션 속에서 역사가 진행되고, 이제 그것의 결정적인 우리가 해방을 맞게 되는 것은 결국 근세에 와서 과학밖에는 없는 거죠. 그 외로는 그걸 벗어날 길이 없었고, 그래서 그나마 과학이라는 어떤 합리주의에 의해서 겨우 지금 벗어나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 가톨릭이 이 이론이 만들어지는 게 벌써 이 삼위일체론이라든가 이런 거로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늘날의 과학이 이렇게 합리주의적이고 보다 현실적인 다양한 사상이 등장해서 인간을 해방시켰다고 해도 항상 배면에 이런 유치한 니케아 종교적인 그런 요소들이 항상 부활하는 거죠. 아무리 훌륭한 민주주의가 미국에 정착을 해도 기독교가 있는 한은 항상 트럼프 같은 놈이 주류를 이루게 된 거나 똑같은 원리라는 거지. 뭔가 그 과학의 합리주의 가지고는 이 기독교의 이 교리 정통주의라는 게 극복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 동양에서는 맹자로부터 근원적으로 그러한 정통교리라는 게 없기 때문에, 항상 합리적으로 우리는 사고하고 그 인간 인성의 깊이만을 우리는 얘기하게 된 거죠. 근데 이게 무슨, 이게 예수와 하나님이냐 신이냐 이런 거 가지고 이게 도대체가 무가치한 논의임에도 불구하고 삼위일체론이라든가 이런 것이 서구 문명의 주류로 오늘까지 내려왔다. 이런 전체적인 문제를 오늘 이 초기 기독교의 형성 과정에서 우리는 논의해야 된다.